예, 안녕하세요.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. 저희 책상이 별거 다 있죠? 절구통도 왔어요. 절구도 있어요. 여기 남근이 있죠? <laughs> 여기 이상한 거 있죠? 여생식기가 있습니다. 엿도 있습니다. 요거 잘 봐주세요. 이게 뭘까요? 부적입니다. 자, 칠성암에서 최고 많이 하는 게 뭐라 그랬죠? 남녀 인연, 끊어진 인연, 재해법의 비방술의 비법의 달인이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많이 했습니다. 제 거 유튜브를 보면 어마어마하게 인연 남녀 재해법에 대한 그런 것이 참 많이 들어있습니다. 요즘도 많이 좀 들어오고 엿 가지고 얘기도 해요. 여기다 자석까지 더 있으면 돼요. 꽃도 있고 별거 다 있어요. 제 구독자 여러분이 그 남녀 재회 인연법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? 저렇게 하면 많이들 전화가 오고 합니다. 근데 요거는 새로운 것도 뭐를 말씀을 드릴까 하면 다른 거 없어요. 자, 이거는 떠나간 님이 빨리 내게 마음을 돌려서 와라는 부적이고요. 자, 요거를 잘 보셔야 돼요. 모든 구독자 여러분, 애인들이 떠나가신 님이 돌아오기 기원을 하신다면 이거를 꼭 외워야 돼요. 100번을 외우면 더 좋아요. 보세요. 보이나요? 잘 보이죠? 특히 다 읽어보고 여기는 사랑하는 님, 떠나간 님, 내게 빨리 돌아오라는 거예요. 요거를 읊어야 돼요. 꼭. 요거를 읊은데 여기서 한 가지, 이게 쉽게 말하면 이건 님 사진이야. 여기 이렇게 사진, 님의 사진, 상대방의 님의 애인의 사진에 요 뒤에다가 내게 돌아오고 주소를 써요. 그러니까 떠나간 님의 집 주소, 나한테 오면 나한테 이름을 쓰세요. 네? 아시죠? 이름을 쓰셔서 요거를 요 두 장과 이 두 장 이 부적을 못하면 이 글귀를 꼭 써요. 사랑하는 내 님이라 그래서 여기다가 청년 산업 사신이라 그래요. 상통광대범 여우변 음양 변하기 천하 선심 정도 대인연 청가주기 청가비 망가 측정 망가 영이에요. 영. 그거 누구누구 나만 나 내가 간절히 너 오게 빈다 해서 여기다 내 이름을 써. 내가 너를 오게끔 빈다 해서 자기 본인 이름을 써서 빨리 와라. 화합 시속 내 임 신병화 어여 빨리 돌아와라. 여기 떠나간 님의 이름을 써서 하루속히 빨리 내게 돌아와라는 글귀예요. 요거와 자, 여우 생식기가 꼭 필요해요. 이거는 본인들이 준비를 못해요. 요 여우 생식기와 요거와 같이 쌉니다. 응? 부적에 꼭 여우 생식기를 여기서 같이 싸야 돼요. 이렇게 싸서 이거는 무속인이 해야 돼요. 전화 꼭 주세요. 혼자도 하시는 분들 많은데 혼자서 안 돼요. 그거 사진이 있죠. 요 사진에 자, 남근이 집에는 없어요. 떠나간 내 님이 없잖아요. 자, 문방구를 가면 찰흙을 팔아요. 찰흙. 아시죠? 찰흙을 가지고 이렇게 남근을 만드세요. 여자든 남자든 찰흙으로. 쉽게 말하면 남자의 남근을 만들어요. 그래서 둥글둥글하면서 굳게 만들어요. 굳히게. 그리고 떠나간 님 있잖아요. 사진, 내 사진도 되고 님 사진도 돼. 여기 남근에 말린 남근에 요거 이렇게 돌돌 말아요. 아시겠죠? 말아가지고 절구통에 부적 쓴 거를 놓아요. 남근 이름 쓴 걸 이렇게 놓아. 이런 요 상태예요. 아시겠죠? 요 상태로 놓고 내가 진짜 진짜 사랑한 님을 간절히 요걸 만들어 놓고 내 침대나 머리맡에 또 신랑 있는 집에 있는 부부가 있는 집은 안 돼요. 부부가 한 살고 있는 집은 잘못해도 동투나 진짜 누구면 눈탱이 밤탱이 돼요. 그러니까 하고 싶으면 부부가 있는 집은 님을 원한다면 다른 데 가서 의식을 하세요. 부부가 살고 있는 집은 절대 이걸 갖다 의식하면 진짜 눈탱이 밤탱이 돼요. 그리고 <laughs> 나와야 돼요. 그리고 따로 혼자 사는 집도 요걸 침대 내 머리맡에 놓고 요걸 놓고요. 잘들 놓고요. 상대방의 사진이 있을 거예요. 사진을 따로 7장을 뽑으세요. 아시겠죠? 그리고 요거는 요거대로 놓고 요 7장에 아까 님 돌아오는 거를 글씨를 7장에다 다 글씨를 쓰세요. 그리고 요거를 가지고 요걸 머리맡에 놓은 상태에서 아주 간절하게 요 사진을 하나 잡고 이렇게 침대에서 누구누구 누구야 어려워요 빨리 내게 돌아와 정말 정말 빨리빨리 돌아와 보고 싶어 간절하게 빌어요. 열흘 동안 하루에 한 번씩. 그러고 나서 화장실 가서 사진을 태워요. 그거 화장실에다가 변기통에 버리세요. 열흘 동안. 그러고 나면 반드시 소식이 옵니다. 믿어보세요. 그러니까 요거 꿀팁을 드리니까 요번에 제법 또 다른 게 있는 거예요. 요거를 꼭 만들어서 한번 해요. 근데 본인들이 못하면 꼭 문의를 주세요. 왜냐면 아닌 인연인데 백날 빌어서 안 오면 또 보살님 욕하지 말고 <laughs> 제대로 해서 인연법이 나한테 있나 없나 확실하게 하고 확실히 알아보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든 인연이 잘 되시기 바랍니다.